이거는 풀어서 얘는 올리면 이제 돼요. 보면 여기 전기는 보면 불이 들어와요. 그죠? 얘는 N상이니까 필요 없고, 여기도 당연히 들어와요. 그죠? 된다. 됐는데, 그러면 얘 들어오잖아요. 전원, 마그네트 전원. 그죠? 마그네트 전원 어딘지 아시죠? 보이세요? 예, 그죠? 여기. 그리고 얘는 전 들어오고, 옆에 거 얘도 들어와. 그죠? 왜 N상이 없어? 그냥 안 붙는다고. 이게 전기를 이게 올리면, 예전에는 이게 올리면, 여기를 올리면 얘가 붙었대요. 예? 그러면은 여기서 시그널을 줘야 되잖아요. 이 전원을 같이 써도 되잖아요. 얘는 푸시 버튼이 없거든요. 예? 그죠? 그러니까 지금 얘네는 전원을 다른 데서 따갖고 왔다는 건데, 여기도 불이 들어오고, 여기도 불이 들어오고, 여기도 불이 들어오고, 그죠? 들어온다니까. 자세히 보여드려요? 여기도 들어오고, 여기도 불이 들어오고, 옆에도 들어오고, 맞죠? 네. 이제 여기 들어오고, 여기 내려가서 다시 보여드려요. 여기 불 들어오고. 개판이야.